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베란다 안쪽입니다. <laughs> 다육들이 들어왔는데 어우, 제 수연이 보세요. 지금 제 베란다 온도가 5도 정도 됩니다. 5도. 근데 이제 우리 쩡이 때문에 베란다에 화장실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베란다 문을 다 닫아놓지 않아요. 그래갖고 <laughs> 다육들도 이제 호강을 하게 생겼습니다. 이제 거실의 따뜻한 온도가 계속 베란다 쪽으로 나오니까, 그래서 원래는 겨울에 진짜 추울 때 그런 식으로 베란다 관리를 하거든요. 그래갖고 우리 쩡이가 다닐 수 있는 문틈이 요 정도를 제가 항상 열어놓거든요. 아니면 뭐 정말 너무 추워서 도저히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베란다 뭐 닫고 우리 쩡이 화장실을 뭐 그냥 거실로 갖다 놓으면 되니까 그거는. 이자, 이제 마른 잎을 지금 떼어주려고 해요. 오늘 날이 엄청 추워가지고 <laughs> 날이 추워가지고 아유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베란다 이제 지금 저는 낮에 집에 있는 날이 많지 않아요. 갖고 맨날 뭐 사무실 가고 <laughs> 그다음에 농장 가야 되고 키핑장 가야 되고 막 이렇다 보니까 낮에 이제 햇볕이 좋을 때 제 다육이들을 제대로 본 적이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일하느라고 우리 애들, 우리 엄마가 진짜 다 봐주시고 우리 애들이 그렇게 컸거든요. 근데 애들이 컸는데 이제 또 다육이 키우면서 좀 비슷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밖에 제가 제 다육이를 못 봐요. 거리드 다육들을. 그 다음에 키핑장 이제 우리 제가 농담으로 유학 보냈다고 하는 제 다육들은 제가 주말 그 <laughs> 유학 간 제 다육들은 또 주말만 보게 되고, 또 주말 되면은 걔네들 또 보느라고 얘네들은 또 그래도 또 주말도 아침 저녁만 보고, 심지어 얘네들은 주말 되면은 더 못 봐요. 빨리 키핑장을 가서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갖고 얘네들이 진짜 엄마랑 같이 사는데 엄마의 도움을 못 받는 뭔가 묘한 <laughs> 그런 지금 상황에 있는 애들이 우리 거리대 애기들. 이거 라즈베리 변이에요. 라즈베리 변이. 이런 라즈베리 베리 종류들 변이가 잎이 찐잎 같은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활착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너무 분갈이한 지가 오래 안 돼 있으면 보통 상면에서 뭐 꽃대를 뽑는다던가 마른 잎을 띈다던가 할 때 뭐 이게 문제가 안 되는데, 가끔 가다가 활착이 잘 안 된 애들은 제가 이걸 뽑으면 같이 그냥 애가 그냥 같이 들썩해갖고 푹 올라옵니다. 지난주에 키핑장에서 우리 짝꿍이 마른 잎 띄는 걸 도와주는데 하나를 갖고 왔어요. 걔 이름이 뭐였더라? 제가 좋아하는 애였는데 창다육인데 토분에다가 식재해 놓은 지가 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뿌리가 꽉 차가지고 짝꿍이 이제 마른 <laughs> 꽃대를 싹. 그러니까 요령이 사실은 없는 거죠. 우리 짝꿍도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보통 우리가 다육이를 좀 키웠던 분들은 내려놓고 애를 눌러가면서 그걸 하거든요. 이거 깍지 아니에요. 저기 스티로폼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 짝꿍이 그냥 위에서 그냥 꽃대를 그냥 싹 뽑으니까 애가 진짜 화분에서 통째로 딸려 나왔어요. 화분 안에 뿌리가 가득 차가지고 빙글빙글 말려 있는 거예요. 서클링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제 이런 현상들은 이제 관엽 키우시는 분들 너무 잘 알아요. 근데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그걸 그렇게 막 썩 그렇게 <laughs> 안쓰러워하지 않죠. 관엽이 얼굴을 줄이고 뭐 굳어지고 다져진다 이렇지 않잖아요. 다육들은 목표 자체가 짤뚱하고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서 관상의 가치를 높게 하는 거고, 관엽식물들은 뭐 더 뭐 크게 하는 건지 크게 하는 게 목표인지 모르겠지만 반딱반딱하니 최상의 그런 컨디션으로 이렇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이제 이 다육들은 그렇게 되면 이뻐지니까 우리는 그게 중요하지 않은데, 이제 관엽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그게 이제 항상 숙제죠, 숙제. 그래서 최대한 그런 현상이 조금 덜 일어나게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그 화분들, 뭐 풀분 같은 거 이제 요런 거 쓰시고 그렇게 하시죠. 근데 뭐 우리야 뭐 <laughs> 최대한 화분에 뿌리가 꽉 차가지고 애들이 빨리 예뻐지기를 막 다들 웬만하면 다 그렇게 바라니까. 그리고 화분이 워낙에 작아서 사실은 제대로 뿌리만 내렸다, 제대로 내리기만 했다라고 하면은 1년 정도만 지나면 뿌리가 꽉 차요. 분갈이 꼭 해줘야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미싱류도 화분 지금 뿌리 꽉 찼을 겁니다. 미싱류 처음 나왔을 때 비쌌어요. 어떤 다육이든 처음 나오면은 <laughs> 신상은 비싸지만, 우리가 이렇게 다육이를 이렇게 보면은 이런 그 교배종들 있잖아요. 교배종들을 주도를 하는 농장들이 있을 거예요. 모든 농장들이 다 이거를 신품종을 개발해 갖고 그렇게 하지는 않고요. 끊임없이 신품종들이 나와야 소비자들이 계속 이걸 구매를 하는 거지. 뭐 옛날에 뭐 있었던 다육들만 계속 있으면 이게 시장이 발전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어떤 유행하는 그런 교배종 배합 그 부모 다육 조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한동안 이 보라 계열의 그 교배종들이 되게 많이 나왔던 것 같거든요. 이 미싱류도 색깔이 이런 거 보면 한쪽이 보라 계열이지 않겠어요? 퍼플 딜라이트라든가 펜타드럼이라든가 뭐 집시, 연봉 뭐 그 중에 하나겠죠. 안쪽에 살짝 이 라인이 있는 걸 보면은 이 라인의 시그니처는 저는 베리 종류 애기들한테서 나오는 그런 라인 같거든요. 멕시코 자이언트도 있나? 라인이? 걔는 없었던 것 같은데.
콜로라타 계열의 다육들도 살짝 있었던가? 다시 한번 또 좀 유심히 봐야 되겠어요. 미싱유. 분홍 립스틱 한번 볼까요? 얘가 마른 잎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닌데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거보다 훨씬 더 얘는 지금 물을 먹어서 색이 덜 난 거고요. 진짜로 너무 예쁜 분홍색으로 물이 들어요. 그래서 분홍 립스틱 이름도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지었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유치했거든요. 아, 분홍 립스틱 뭐야. <laughs> 네, 나는 그렇게 안 지을 텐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안 하세요? 내가 이름 지으라고 하면 나 그렇게 안 지을 것 같은데 막상 SP 하나 가져다가 이름 지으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엄청 골머리가 아픕니다. 자, 다육도 이름도 100개를 업처럼 진짜 3월, 숙제처럼 100개의 이름을 지으세요 라고 하면 금방 지어요. 좋아, 개똥이 말똥이 숙자 미자로 짓자 이렇게 딱 짓는데 이게 딱 하나야. 딱 하나서 이거 이름을 지어야 돼. 그러면은 아우 엄청 고민돼요. 만약에 우리 애기 태어나서 그 아가들 이름 짓는 것만큼 힘듭니다. 제가 우리 애들 이름 지을 때 우리 아버님께서 이제 골라서 이름을 딱 보내주셨는데 큰애 이름 고를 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게요. <laughs> 돌림자 쓰는 집은 아우 이름 그거 하는 게 쉬워요. 돌림자 하나는 이미 정해졌잖아. 픽스잖아. 나머지만 정하면 되잖아. <laughs> 그리고 우리 큰애, 우리 작은 애 둘 다 우리 아버님께서 그 남자아이들한테는 동자가 들어가기를, 그 다음에 여자아이들한테는 나자가 들어가기를 원하셔서 이제 이름을 이렇게 지어갖고 보내주셨어요. 그래갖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다 이제 동자 돌림으로 <laughs> 받았습니다. 큰아이 이름을 딱 정하고 나니까 둘째 아이 쉽더라고요. 다육이 이름 지을 때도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어느 순간 내가 SP를 만나가지고 얘 이름을 지어야 될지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름 짓는 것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되게. 내 아이한테 이름 지어주는 것처럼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SP 만났을 때 이름을 제가 하나 지워야 될 일이 있어요. SP가 하나 왔거든요. 이름 지을 거예요. 고민되지만. <laughs> 고민이 되죠. 이 이름이 시장에 어떤 그런 그 매니아님들의 호불호, 이름도 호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육의 인기 그런 것들을 좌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명하시잖아요. 저는 이제 직업적으로 개명을 업으로 <laughs> 이렇게 하는 그 사람이라서 개명을 하시잖아요. 개명하시는 것처럼 다육들도 가끔가 이름을 바꿀 때가 있어요. 혹은 분명히 재배농장 사장님께서 뭐라고 지으셨더라? 탱탱볼이라고 지었는데 <laughs> 판매농장 사장님께서 탱탱볼보다는 연지곤지가 더 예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름을 바꿔서 <laughs> 개명해가지고 시장에 이렇게 오는 것처럼 약간 조금 이렇게 아이고, 예, 그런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근데 사실 처음에 내가 이름을 지어서 보냈는데 이름을 바꾼다 그러면 기분은 좀 저는 안 좋을 수는 있을 것 같지만 뭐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이제 시장에서 더 선호도가 높다 <laughs> 그러면 뭐 그거는 그게 더 바람직하지 않겠어요? 전체적으로 누가 다육이를 만들었냐, 이 다육이 품종을 누가 개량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시장에서 얼마만큼 사랑받냐가 결국엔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다 그렇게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남이 만들어 놓은 애기를 그냥 이름을 훌렁 바꿔가지고 다른 다육인 것처럼 이렇게 유통을 해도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저는 이제 소비자의 입장, 그 다음에 판매자의 입장에서 재배농가의 그런 입장들을 그냥 전해 듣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는 저는 약간 좀 중간자적인 입장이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제가 농장 사장님들하고는 인간적으로 이제 어떤 그런 인간관계를 맺고 있으니까 제가 농장에 좀 치우친 영상을 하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그런 댓글들을 제가 간혹 봐요. 저는 어디까지나 소비자예요. 저는 소비자인데요. 저의 어떤 포지션은 저는 약간 어떤 그런 사명감을 조금 갖고 있어요. 되게 웃기죠? 무슨 다육이 베란다에서 좀 키우면서 사명감이야? 근데 저는 어떤 사명감이 있냐면 우리나라의 다육이가 세계 최고의 다육이가 되었으면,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다육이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다육이가 이렇게 예쁘다는 걸 알았으면, 저는 그 마음이 가장 먼저예요. 가장 먼저여서 김연아 선수, 그 다음에 저는 진짜 박지성 선수까지밖에 몰라요. 손흥민 선수까지도 잘 모르는데 그런 선수들이 우리나라의 이름을 세계에 알리잖아요. 다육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다육도 진짜 다육이 매니아들한테는 대한민국이 그렇게 유명한 나라예요. 다육으로. 저는 그 명성이 계속 유지되기를 바라고요. 그러려고 하면 여러분들 국내 시장에서도 우리 다육 농가들이 계속 이렇게 쓰러지지 않도록 또 응원하면서 같이 가야 되는데, 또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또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뭐 이게 경쟁력에서 밀리거나 안 이쁘면 당연히 선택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 저 수입 다육하고 지금 많이 경쟁하는데 경쟁에서 가성비 부분에서, 그러니까 재배 그 하는 그런 어떤 단가에서 지금 우리가 많이 밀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 대한민국의 이 다육시장은 세계에서 그 자리를 잃게 될 거예요. <laughs> 저는 좀 그런 마음이다 보니까 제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많은 분들에게 다육이, 우리나라 다육이 사랑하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재배농가, 그러니까 판매농가가 쓰러지면 재배농가가 덩달아 쓰러지는데 여기서 또 하나 가장 중요한 우리 소비자들, 국내 소비자들이 국내 다육들을 이제 얘네들이 <laughs> 이제 따로 멀어지면 판매농가가 이제 쓰러지고 판매농가가 쓰러지면 재배농가가 쓰러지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laughs> 진짜 이 그런 입장에서 제가 계속 이렇게 이런 세 가지, 그러니까 트라이앵글의 어떤 그런 입장에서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제가 하게 됐냐면, 제가 왜 우리나라 다육들이 이렇게 진짜 세계적으로 위상이 높아지기를 원하게 됐냐면, 우연히 다른 나라 블로그, 그 다음에 해외 채널을 봤을 때 우리나라 다육이 위상이 그렇게 높더라고요. 근데 너무 안타까웠어요. 국내 시장에서는 우리나라의 다육이가 이렇게 유명한데 잘 모르고 있다는 거. BTS가 세계적으로 진짜 유명한 아티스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렇게 인기가 많이 높지 않은 것처럼 우리나라 다육이 실정이 지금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 다육이, 우리나라 다육이 위상이, 사랑이 세계적으로 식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장 먼저예요. 가장 먼저여서, 자, 그 첫 번째는 얘네들이 진짜 내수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많이 사랑받아서 내수 시장이 조금 탄탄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해외 수출이 조금 잘 돼야 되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코로나 이후로 이런 것들이 좀 힘들어져서 전체적인 다육 시장이 조금 힘든 상황에 있어요. <laughs> 너무 웃기죠? 아무도 저한테 이런 거 강요하지 않거든요. 부탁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글로, 우리나라 말로 해외 채널에 가서 댓글을 달아요. 나는 한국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그 사람들이 알거든요. 아, 너는 우리나라의 이런 다육들이 얼마나 예쁜지. 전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제가 그런 마음이 됐어요. 이 다육이 키우면서 애국심이 이렇게 활활 타오르다니, 아, 이상하다. <laughs> 아, 그래서 다른 나라 가면 막 우리나라 어디에 다육이 있나 막 이런 거 막 보게 되고 자연스럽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토요일, 휴일에 오랜만에 진짜 베란다에서 햇볕이 들어오는 제 베란다 안쪽에서 다육이들 이렇게 마른 잎 떼어주면서 수다 떨었어요. 다부댁은 왜 그래? 이렇게 다부댁은 왜 이렇게 유난이고, 다부댁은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도대체 포지션이 어디야? 이렇게 궁금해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제 채널을 처음부터 시청해 주셨던 분들은 뭐 이해를 해주실 수도 있고 또 다부댁이 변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저의 가장 그 깊은 곳의 마음은 대한민국의 다육을 응원하는 거예요. 세계적인 위상이 드높아지고 <laughs> 또 더 큰 또 바람이 있다면 이 사랑이 식지 않기를 바라는 게 바로 제 마음이랍니다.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